안녕하세요. 폴로 랄프로렌입니다.
아, 저 폴로 셔츠 사러 왔는데요.
아, 혹시 어떤 핏 찾으세요?
핏이요? 핏은 핏은 Always be classy. 아, 오늘은 폴로에 대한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여러 컨텐츠에서 폴로의 옥스포드 셔츠를 추천드리기도 했었는데, 폴로는 진짜 아메리칸 클래식, 정말 미국스러운 패션을 가장 잘 표현하는 브랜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국내에서도 정말 유행을 타지 않고 수요가 꾸준하죠. 본인이 사 입는 경우도 있지만 선물로도 정말 괜찮은 브랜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폴로의 대표적인 아이템 중에 하나가 셔츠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본인이 사서 입으시든 아니면 선물을 하시든 셔츠를 사려고 딱 가면 핏이 굉장히 또 여러 가지입니다. 클래식 핏, 커스텀 핏, 슬림 핏, 어떤 걸 사야 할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들이 한 번쯤은 있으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폴로 셔츠 가이드입니다. 폴로 셔츠의 사이즈 가이드부터 한번 볼게요. 폴로 셔츠들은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사이즈와 핏, 라인 이런 것들이 이제 존재를 하는데, 크게 보면 숫자와 영어 알파벳으로 사이즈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숫자 사이즈는요. 예를 들면 이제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써있죠. 십사, 이분의 일, 삼십이 이런 식으로 써있다. 그럼 여기서 십사, 이분의 일은 십사 점 오라고 보셔도 되겠죠. 이게 목둘레입니다. 목둘레. 그리고 삼십이는 팔기장을 뜻해요. 대체로 폴로 셔츠들은 팔기장이 좀 긴 편이죠. 이게 이제 인치 단위를 표현을 한 건데, 그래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보통 미국 사이즈 기준으로 십사에서 십사 점 오는 S 사이즈, 십오에서 십오 점 오는 M 사이즈, 그리고 십육에서 십육 점 오는 L 사이즈, 십칠에서 십칠 점 오는 엑스엘, 그러니까 엑스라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알파벳으로만 보면 엑스에스, S, M, L, 엑스엘 이렇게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떤 사이즈를 <laughs> 입으라는 거냐? 사이즈가 참 애매해요. 딱 정의를 해드리면 한국 남성분들은 S, M, L 안에서 입으실 것 같거든요. 클래식 핏 기준으로 S는 제가 보기에 한 구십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십오랑 백 사이. 그리고 M은 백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L은 백칠 정도? 구십오, 백, 백오에서 플러스 이 정도씩 더 들어간 느낌입니다. 저를 예로 들면 제가 보통 기성복을 백에서 백오를 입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클래식 핏 기준으로 M 사이즈를 입어요. 폴로 옷은. 자, 일단 그걸 고려를 해주시고, 지금부터는 셔츠 핏 가이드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폴로의 셔츠는 크게 세 가지 핏이 있어요. 클래식 핏, 커스텀 핏, 슬림 핏. 그럼 이제 제가 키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이고 몸무게가 칠십사 킬로그램이고 백 사이즈 혹은 백오 사이즈, 브랜드별로 이건 다 다르니까 입는 클래시가 각각 핏의 M 사이즈를 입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본인의 신체 사이즈에 맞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볼까요? 자, 일단 첫 번째 클래식 핏입니다. 저희 클래씨티비에서 여러 번 소개드린 삼백육십 도를 한꺼번에 보여주는 그 기계가 있어요. 저희가 정말 큰 비용을 투자를 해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그걸 또 이제 오늘 이 영상에 적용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해 볼게요. 네, 이런 느낌이고요. 클래식 핏은 이 폴로 셔츠에서 가장 베이직한 핏인데 아마 인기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이 서양인 체형에 맞춰서 좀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출시가 돼서요. 활동성이 굉장히 좋다는 게 특징입니다. 보시다시피 팔 기장이나 뭐 허리 둘레 같은 이런 전체적인 부분들이 여유가 있죠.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로 한번 입어볼게요. 소매를 이제 세 번 정도 롤업을 좀 해주시고, 저희 클래시티비의 롤업 가이드 영상이 있죠. 참고를 좀 부탁드립니다.
이제 단추를 두 개를 풀어주면 굉장히 이제 쿨해 보이는 느낌이 다시 살아나죠. 그래서 이 클래식 핏 같은 경우에는 어떤 체형에게 잘 어울리냐, 일단 첫 번째, 배가 나오신 분들에게 잘 어울려요. 이 허리둘레가 정말 품이 여유 있기 때문에 배 나오신 분들도 이렇게 뭐 의자에 앉으시거나 조금 이렇게 상체를 숙여주셔도 배가 나온 게 어, 티가 잘 안 납니다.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셔서 이제 어깨나 가슴이나 팔이 발달되신 분들도 여유 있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그냥 나는 여유 있는 핏을 좋아한다, 좀 활동성 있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폴로 셔츠를 처음으로 구매해보고 싶으시다 그러면 클래식 핏부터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꺼내서 입으면 엄청 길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넣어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클래식 핏. 그 다음 두 번째, 커스텀 핏입니다. 이번에도 이제 첨단 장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백육십 도. 네, 잘 보셨나요? 네, 마찬가지로 이제 모든 단추를 채워서 입었는데 보시다시피 커스텀 핏은 클래식 핏보다 조금 더 슬림한 그런 실루엣을 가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허리 품이 좀 더 슬림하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클래식 핏에 비해서 전형적인 동양인의 체형에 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핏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roll-up을 해볼게요. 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입었을 때도 이제 굉장히 편해요. 지금 이 커스텀 핏 같은 경우에는 총장이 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 입기가 이제 굉장히 좋은 그런 핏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어깨 너비가 가장 넓어요. 마찬가지로 어깨가 발달한 체형에 좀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본인이 좀 운동을 하셔서 뭐 어깨나 가슴이 발달을 했다, 근데 뱃살은 조금 없는 편이다, 그러신 분들이 입어주시면 딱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커스텀 핏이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슬림 핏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폴로의 핏 중에서 가장 슬림한 핏이에요. 이 라인이 딱 맞아 떨어지죠. 특히 이제 허리 라인이 굉장히 슬림하게 나왔습니다. 또 이제 첨단 기계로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잘 보셨나요? 아, 저희가 이 기계에 도입하려고 진짜 얼마나 많은 예산을 투자를 했는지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앞이 깜깜하네요. 자, 아무튼 이런 느낌이에요. 이 허리 부분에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고 정말 똑 떨어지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목도 좀 더 끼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 팔이 엄청 길어요. 팔 기장이 이 세 가지 핏 중에 가장 길게 느껴집니다. 슬림 핏이라는 이름에 맞게 날씬하시거나 마르신 분들에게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팔이 또 유난히 길기 때문에 팔이 기신 분들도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좀 roll-up을 해볼게요. 저는 좀 이렇게 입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개인적으로는 아, 이십 대 때까지는 이런 슬림 핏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삼십 대가 되면서 예를 들면 이제 육류에 뭔가 이렇게 한잔 하러 간다 그랬을 때 이런 너무 슬림한 이런 셔츠를 입고서 이제 뭐 앉아서 이제 막 고기를 먹고 이러면 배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배에 좀 힘을 주게 되고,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슬림 핏은 좀 안 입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촬영하고 있는 매니저님 보기에는 이게 제일 예쁘다고 하네요. 위안을 한번 얻어봅니다. 슬림 핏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디테일한 실측 사이즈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M 사이즈 기준이에요.
먼저 총장, 클래식 핏이 팔십삼 센티미터, custom fit이 팔십오 센티미터, 슬림 핏이 팔십삼 센티미터로 custom fit을 제외하고 나머지 둘은 거의 비슷한 기장입니다. 다음은 소매 기장, 클래식 핏은 육십오 점 오 센티미터, custom fit은 육십오 센티미터, 슬림 핏은 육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슬림 핏이 클래식 핏, custom fit보다 소매가 더 긴 편이죠. 자, 다음은 품입니다. 어깨 너비와 가슴 단면이라 볼 수 있겠죠. 클래식 핏은 어깨 너비가 사십육 센티미터, 가슴 단면이 오십칠 센티미터로 품이 넉넉한 편입니다. 그리고 custom fit은 어깨 너비가 사십칠 센티미터에 가슴 단면이 오십육 센티미터이고요. 슬림 핏은 어깨 너비가 사십오 센티미터, 가슴 단면이 오십삼 센티미터로 몸에 딱 맞게 라인이 떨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참고로 슬림 핏 M 사이즈와 클래식 핏 S 사이즈의 품이 비슷해요. 자, 클로버 여러분, 어떻게 폴로 셔츠 구매 가이드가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어, 실제로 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거리에서 이제 지나가면서 마주치는 분들의 폴로 셔츠를 보면 사이즈가 진짜 애매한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저렇게 크게 입으시지? 허리품이 너무 남으시는데? 혹은 너무 작게 입으셔서 어깨가 이렇게 막 도드라진다든지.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진짜 매장에 방문을 하셔서 그 매니저분들에게 조언을 얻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폴로에서 뭔가 구매를 하면 특히 뭐 바지 같은 것들은 아예 수선까지 거기서 맡겨버리고 오거든요. 아메리칸 클래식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해외 직구로도 참 많이 사는 편이에요. 훨씬 또 저렴하니까. 아니면 이제 아울렛도 잘 돼 있고 정가로 사는 비율이랑 그렇지 않은 비율이 거의 반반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오늘 영상을 보시고 본인의 어떤 실착 사이즈가 궁금하시면 바로 매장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런 멋진 폴로 셔츠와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